이것만! 호이야! 하이자! 자, 태양. 태양. 그렇지. 뽑았는데 비검 뜨면 끝. 나이스. 모래는 칠십 균열로 했을 때 몇 웨이브의 스킬 맞았더라? 그거보다 한 십 웨이브 늦춰서 맞으면 될 것 같은데? 목표는 백오십이다. 모래가 있는데 백오십은 가겠지. 못 갈라나? 이게 저게 개무서운 게 바실이 뱉는 애도 강폭하라. 만약에 저 새끼가 레온이었으면은 어휴 살벌해. 와, 저씨 쫄 나오는 속도 봐라. 이거 달려오는 속도 살벌해. 내가 봤을 때 모래를 칠십 넘어가면 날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? 모래 없이 될라나? <laughs> 이게 스킬을 맞는다고요? 방금 너 모래 날린 거지? 모래 날린 건데 스킬 맞은 거야? 야, 이씨 빨리 맞춰야겠다 이거. 어, 그렇지. 나이스. 됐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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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제 모래만. 어. 어우.
오케이.
어. 아, 그래 슬라임이었구나. 그래. 어휴 씨. 그래. 이거 맞으면 안 돼 이게. 어. 잠깐만. 스킬 스킬 한 대 더, 스킬 한 대 더, 스킬 한 대 더, 더 더 더 더 더 더 더. 아니 죽지 말고 이씨. 뺐잖아. 아, 에스피가 없어? 띠용. 큰일 났네. 백웨이브는 왔네 그래도. 모래 없는데. 기사형? 진짜 칠성짜리 복제 줘야 돼 진짜로. 안 그러면 기사형 엄마 없음. 진짜로. 아, 실화야? 있어봐. 스킬 한 대 더 맞을 거야. 아! 이걸 죽어? 왜 죽어? 태양 뭐해? 아, 기사형 패드립해서 하는 거야? 이걸 들었네. 노란 건 왜 안 쓰는 거냐고요? 뭐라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 친동생 있으세요? 혹시? 있어요? 그니까 처음에 엄마가 동생 생길 거야 했을 때 막 좋아했죠. 아, 나도 드디어 동생 생긴다 하고 나와봤는데 이 노란 거미님 친동생. 와. <laughs> 아, 아, 농담이에요. 예, 이 방송에서 하는 거는 구십 퍼센트가 개소리니까 그냥 웃어 넘겨주세요. 어쨌거나 청검이 쓸모가 없어요. 아무튼 쓸모가 있으면 쓰는데 쓸모가 없어요. 피를 반이나 줄여주는데 왜 안 쓰냐. 청검이 찌질이야. 약한 애들한테는 피 밥 존나 센 척하면서 피 반 막 이렇게 막 뚝배기 깨준다 하면서 다니는데 지보다 센 놈 나오면은 막 아, 이래. 그래서 못해. 나중에 써보세요. 써보시면 음, 아실 거예요. 어? 어? 잠깐만, 지금 에스피 몇 올라? 왜? 왜? 가면 갈수록 떨어지네? 오메, 오메, 저, 야, 저 속도 봐라, 저기 흐름. 어이구야. 이성 좋아요? 잉? 잉? 아, 모래가 안 나와. 모래가 나와야 되는데. 음, 되겠지. 음, 다행이다 그래도. 허허, 어, 이걸 맞았어? 이걸 맞았네? 설마 이걸 죽어? 에이, 설마 웃기지 마. 진짜 거짓말 치지 마! 항상 모래를 날릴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몇 라까지 가요? 그거 궁금해서 해볼라 했는데 에스피가요? 지금 에스피 몇 주죠? 십삼? 너무 안 주는데? <laughs> 이거 씨. 그리고 오늘 좀 예민할 수 있어요. 저도 사람인지라 일말의 기대를 좀 하고 있었던 시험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음. 제발 진짜 해킹형 형만 무사히 넘어가면 다음 슬라임 우리 행복해질 수 있다. 제발 부탁이야 형. 해킹형? 그냥 뒤에 뭐 해킹 데리고 와. 그래, 어 잘했어. 이게 바로 매주발 매직 주동아리 발동! 마이크 허용 기능. 그리고 이거 해킹 나쁘지 않고. 진짜 선 넘지 마. 뭐해? 해킹이 보스. 해킹아, 너가 스킬을 왜 써? 이제는 그냥 스킬 그냥 맞네? <laughs> 일반 일반 애는 잡아. 일반 애는. 복제 떠도 복제가 뱉지를 못해. 아니면은 야, 우리 그거 해볼래? 예전에 기억나? 복제에다가 칠성 달 붙인 거? 그거 그거 하면 가능? <laughs> 아이씨, 야, 속도 미친 개빨라 씨. 어, 살벌해 씨. 어, 이걸 백육십까지 이걸 오네? <laughs> 이걸 오네? 요씨, 그냥 라인스 하겠는데? 좀만 더 가면 라인스 하겠어.
<laughs> 짜릿탱! 아, 세상에서 제일 짜릿한 게임. 랜덤 <laughs> 랜덤 나이스. 더블 슬라임 좀 죽겠는데 그냥? 우와! 야, 야, 씨, 더블 슬라임 때문에 이거 죽는다. 아니 모르겠다. 그냥 죽을 것 같다 이거. 그냥 뭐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이걸 어떻게 이겨? 씨, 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 이거. 이거 못 잡아. 어 근데 자, 잠깐만 몰라. 뭐래, 뭐래, 뭐래. 으, 나이스, 나이스. 일단 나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이거만 잠깐만, 이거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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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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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. 야, 호이야, 하이자, 더야, 화야. 이야, 야, 이걸, 이걸, 이걸 사네. 아따야, 와따베. 아직도 일반 몹 딥보스 스킬 안, 소리 안 들려? 근데 슬라임 뜨면 뒤져. <laughs> 이거 슬라임 뜨면 딥보스 슬라임 떠도 죽어. <laughs> 진짜 어떻게든 못 가게 하려고 아주 옌병 그냥 각을 제대로 잡았다. 그리고 우리 백칠십사 웨이브까지 몇 분 걸렸냐 지금? 여기까지 오는데? 아니 애들 속도가 빨라가지고. 맞아 이거? 와, 슬라임 떴다. 야 이거 개망했쭈? 이거 어떻게 잡쭈? 이거 <laughs> 죽었는데 이거? 아, 고생했습니다. 이거는 못 잡는다. 예, 이거는 <laughs> 야, 씨. 야, 슬라임 슬라임 디포스로 죽을 날이 오네. 와. 와, 야, 카드 상자 몇 개야? 칠백, 팔, 팔백팔십팔 개야? 와, 쩐다.